오늘은 새로 산 갤럭시로 정보 이동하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요. 아이폰에 삼성 스마트 스위치 다운받고 열기를 눌러줍니다. 계속 끈, 허용, 전체 접근 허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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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시작 제외하고 직접 설정, 와이파이를 연결해 주시고 나중에 설정, 앱 및 데이터 복사라고 나오는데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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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폰 무선으로 가져오기, 무선으로 보내기, QR코드를 연결, 전송, 새 휴대전화로 데이터 보내는 중 갤럭시의 마무리 정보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. 건너뛰기, 더보기, 동의, 건너뛰기, 건너뛰기, 계정 설정은 나중에, 나중에 설정, 건너뛰기, 동의, 선택 광고는 패스, 동의, 동의, 확인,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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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추천 앱 설치가 나오는데 필요한 것들 있으면 다운받으시고 필요가 없으면은 전부 다 체크. 다음, 이제 사용해보세요. 정보 이동 끝.